모든 코인 투자는 원금 손실 위험이 따름으로 신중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원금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알레오에는 검증인 제도라는 게 있어 코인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성장을 도모합니다. 자격은 어떻게 되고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검증인 자격은 Aleo 크레딧을 백만 개를 가지고 있어야 자격이 됩니다. 검증인은 누구입니까? Aleo 검증인은 최신 합의 연구인 Bullshark와 방향성, 비순환 그래프 DAG, Narwhal 스타일 메모리 풀을 활용하는 지분 증명 기반 합의 메커니즘인 AleoBFT를 통해 네트워크를 보호하는 인프라 서비스 제공자입니다. 유효성 검사는 어떻게 작동하는가 하면요. 검증인은 거래 블록을 확인하고 확인합니다. Aleo 합의 메커니즘의 검증자는 상태에 동의합니다. 검증인은 블록을 생성할 때 증명자의 증명을 포함합니다. 검증인은 네트워크 보안 작업에 대한 보상과 수수료를 받습니다. 검증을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검증하려면 최소 백만 Aleo 크레딧이 필요합니다. snarkOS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검증인 노드를 실행하세요. mainnet 검증은 출시 후 시작됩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검증인은 snarkOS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거래, 블록을 확인 및 확인하고 Aleo 합의 메커니즘에 참여하여 상태에 동의합니다. 블록을 생성할 때 증명자의 증명을 포함하고 네트워크 보안 작업에 대한 보상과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작하려면 검증인이 최소 백만 Aleo 크레딧을 보유해야 합니다. 앞으로 Aleo 정보는 꾸준하게 업로드해 나갈 것입니다.